많은 사건 사고가 있었지만 아직 한국에 온 지 일주일도 되지 않았던 K. 모처럼 외출하려던 참이다.
나도 데리고 가라, 인간!
미안해요. 이곳은 용감한 어른들만 갈 수 있는 아주 무서운 곳이에요. 푸르미르처럼 강아지가 함께 갈 수가 없어요.
사실 나는 개가 아니라
애드립이 생각나지 않으면 꼽사리 끼지 말고 포기해요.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K라고 합니다.
키가 3m 15 정도 되어 보이는데 풍채가 당당하신 분이로군요. 앉으시죠. 저는 다고처라고 합니다.
근데 막상 보니 긴장이 되네요.
아, 긴장 푸시고 일단 한 방 맞으세요. 그렇다. K가 방문한 곳은 한의원이었다. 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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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료. 어려운 말은 대본에서 생략한다.
제 몸은 어떤가요?
이럴 수가!
왜죠?
저럴 수가!
왜 때문이죠?
아휴, 그렇게 겁먹지는 말고요.
겁을 먹다?
하하하, 많이 긴장했구먼.
겁을 먹다? 겁을 먹었다? 저 지금 다이어트 중인데 혹시 제가 먹은 게 다 나오는 거예요? 에고머니나 K 살려!
K는 지금 한의원에서 침을 맞는 중이다. 허, 키가 커도 너무 커서 남들보다 침을 3배는 맞아야 하는구만. <laughs> 살다가 보니 이런 손님은 또 처음이군요.
아이 참, 저는 아픈데 자꾸 웃고 그러세요. 같이 웃고 싶잖아요.
하! 그럼 침 맞는 동안 내 웃긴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겠소.
이 말투는 너무 미스터 고귀한 같은데?
아, 웃긴 이야기를 해드리지요. 서울에 사는 거지는 누굴까요?
모르겠는데요.
<clears throat> 정답은 설거지! <laughs> 그렇다. 한의사는 아재 개그를 좋아했다. 햄버거의 색깔은
<laughs> 모르겠는데요.
버건디! <laughs> 그렇게 아재 개그 20개를 더 듣고 나서야 끝난 진료.
나 정신이 혼미해지는 것 같아.
어이, 환자분 괜찮아요? 정신 차리게 웃긴 이야기 해드릴까요?
정신 차리다? 정신을 차리다?
소가 계단을 오르면
소름! 그만 정신 차려요, 선생님!
기억하는지 모르겠지만 K는 아직도 한의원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laughs> 오리가 얼면 뭔지 아시오? 그렇다. K는 아재 개그 지옥에 빠진 것이다.
설마?
언덕! <laughs>
이대로 질 수 없어. 나에겐 미스터리 K의 명예가 걸려있다고. 좋습니다. Glorious 한의사 선생님, 그 승부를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응? 나는 승부라고 한 적이 없으만.
What letter of the alphabet has the most water?
알파벳, 알파벳.
C!
What?
<laughs>
내가 이걸 맞추지 못하다니! 아재 개그의 진 한의사는 그렇게 파란 나비처럼 떠나갔다. 그날 밤.
아니, 그래서 그 한의사를 이겼단 말이야?
그럼요. 이래봬도 K는 아주 셉니다. 태권도가 벌써 흰띠고요. 태어나서 누구한테 져본 적이 없어요.
오, 흰띠가 처음이긴 한데 아무튼 이겨서 속이 뻥 뚫렸겠구나.
뚫다?
왕왕, K, 나가 객감 좀 다오.
구멍난 가슴에 우리 내 속에 뚫려버렸어요. 뚫려버렸어요. 119 좀 불러줘요.
We know that there is a specialist in every town.
K, 내가 깜빡하고 말 안 한 게 있는데 말이야. K가 좀 조심해주면 좋겠어.
혹시 제가 지순이 몰래 아이스크림 다 먹은 걸 들킨 건가요?
네가 그랬냐고?
아니, 그 머리띠가 안 이쁜데 이쁘다고 말해서 들킨 건가요?
뭐 하자는 거야?
지순? 착하고 마음이 넓은 수의사 지순?
아니, 우리 동네에 되게 특이한 분이 있는데, 나쁜 친구는 아닌데 조심하라고.
그래요? 누굴까나?
그날 오후
할래벌딱, 할래벌딱, 산책 좋아, 산책 좋아.
세차를 마친 K는 푸르미르와 산책 중이다.
푸르미르, 좀 천천히 가면 안 될까? quiet please 비행기 모드로 편히 앉아볼 필요한 말 속으로 앉아!
앉아, 간식 줘.
앉아! 간식을 주십시오.
누구세요?
앉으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9981.
설마 당신은 한강에서 치킨 라면을 라면을 자꾸 훔쳐 먹어서 항공이들을 지독하게 괴롭힌다는 미스터 비둘기!
그렇습니다. 비둘비둘. 저는 이 구역의 폭군 AKA 다쪼아라 불러주십시오. 비둘비둘. 저저 눈 뜬 거 봐봐. 저거 저거 아주 못되게 생겼다. 평소에는 명함도 못 내미는 방구석 여포 주제에 말이 많군요. 비둘비둘.
자, 자, 싸우지 말고요. 미스터 비둘기는 갑자기 왜 저에게 말을 거셨나요?
혹시 예고장이라는 걸 받아본 적 있으십니까?
예고장?
방금 세차를 막 하셨군요.
네.
아주 광이 번쩍번쩍하네요.
뽀득뽀득.
그 새똥이라도 떨어지면 참 유감이 같군요. <laughs>
아, 아니 저 새가?
아유, 빨리 가서 잡았어야지. 쟤는 큰 손실 온다고 유산소 운동도 안 하는 애란 말이야. 아이, 날지도 않는 애를 놓쳤네.
놓쳤네? 놓쳐? 내가?
완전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보는 꼴이구만.
놓치다? 노히다? 아무튼 계속 거라!
얼른 와, 얼른.
아니, 사람이 이렇게 많아요?
이제 여름이니까 몸보신 하러들 왔나 보네. 여기 완전 맛집이야.
한국 맛집? 너무 기대됩니다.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르는 맛이라고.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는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직 한국어 배울 타이밍 아니야.
그래요?
우리 차례다. 얼른 들어가자.
보글보글보글.
아, 보글보글보글 꿈틀꿈틀.
지순, 이거 생긴 게 조금 이상한데요? 대머리예요?
아휴, 일단 한번 먹어봐.
아직 살아있어요?
This dish is called 연포탕. It's a soup with Korean long-arm octopus in it.
무서워요.
이열치열! 뜨겁게 먹다 보면 몸에 기가 돌아올 거야.
냠냠냠냠냠냠냠 꿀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맛있지?
냠냠 냠냠냠냠 냠냠냠.
대충 맛있다는 뜻이다. 그런데 이때, 아, 더워 죽겠다. 아, 어디선가 들리는 의미심장한 목소리.
아니, 이 목소리는?
아, 뜨거운 거 먹었더니 더워 죽겠네.
죽겠네? 죽다? 안 돼요! 당신은 죽으면 안 돼!